안녕하세요. 에어컨 뱅크입니다. 여기 오늘은 용접 토치입니다. 용접 토치. 제가 저번 동영상에서 LPG 통 오래 사용하는 법하고 용접 토치 대충 이렇게 세척하는 법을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용접 토치를 제가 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 거 용접 토치가 이게 지금 한 20년 된 겁니다. 20년. 정확히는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20년까지는 모르겠고 하여튼 15년 이상 썼습니다. 그래서 요거 용접 토치 보면 대개 고장나서 버리는 분들이 대개 보면은 이제 요쪽 부분, 요 고무 바킹과 가스통을 연결하는 이 부위가 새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불을 붙였는데 불이 안 붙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얘 가스를 다 잠궜는데도 가스가 계속 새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요런 경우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런 거. 자기는 분명히 불을 껐는데 여기서 불이 계속 나와 있는 거죠. 아니면은 불은 꺼졌는데 가스는 계속 나와 있던가. 하여튼 요 부분도 그렇고. 왜냐면 이거 얼마 전에 유튜브 보니까 어떤 분이 유튜브를 올려놨더라고요. 용접을 하다가 자기도 모르고 이게 꺼진 줄 알고 매립배관 하다가 실외기실에서 실외기실이 보시면 알겠지만 좁은 데다가 환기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기는 꺼진 줄 알고 그냥 껐다가 못 모르고 그냥 라이터를 딱 켰다가 그냥 불이 붙어갖고 그래갖고 화상도 입으시고 한번 큰일 날 뻔했다 그러더라고요. 자, 참고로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한 번씩 가스 토치나 산소 용접기나 가스가 새는지 안 새는지 이거 꼭 확인 한 번씩 하세요. 확인하기가 제일 좋은 거는 거품질인데, 거품질은 솔직히 믿을 게 못 됩니다. 그것도 많이 바르고 잘해야지 이게 표시가 확 나지. 제일 좋은 거는 물에다 넣어놓고 얘를 한번 켜보는 거죠. 아니, 잠궈놓고 물에다 담궈보는 거죠. 그러면은 만약에 새면은 물이 뽀글뽀글 오르겠죠. 그렇게 확인하는 방법과, 그리고 요거 가스 누설 탐지기입니다. 요걸로도 LPG 탐지됩니다. 여러분들 뭐 모르신 분은 계실 텐데 제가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켜졌죠? 여기다가 라이터를 한번 가스를 당겨 보겠습니다. 보시죠. 지금 반응 옵니다. 자, 반응 맞죠? 자, 다시 한번 가스를 대보겠습니다. 이렇게 반응이 옵니다. 그러니까 물에다 담궈 보던가 요거 가스 탐지기로 해서 이렇게 한 번씩 대보세요. 이렇게 가스가 누수되는지 안 되는지. 자, 이걸 지금 누설되는 건 없습니다. 여기서 반응 오네요. 여기 지금 꽉 다시 잠궜습니다. 예, 지금은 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아까 요 라이터에 있는 가스 잔량이 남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야, 요걸로도 확인됩니다. 자, 요거는 끄고. 그래서 요거 문제점은 뭐냐? 얘를 켰을 때 가스를 켰는데 지금 불이 안 붙습니다. 불이 안 붙습니다. 요거는 뭐냐? 지금 노즐이 막힌 겁니다. 노즐이. 그래서 요거를 한번 분해해서 고무 바킹 가는 방법하고 이거 분해 세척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릴까봐 제가 이제 미리 한번 싹 분해를 했다가 다시 대충 끼워 놓으만 놓은 겁니다. 예, 빨리 알려드리려고요. 자, 맨 처음에 얘를 이렇게 뽑아냅니다. 얘를 이렇게 뽑아내죠. 뽑아내고 그 다음에 얘는 몽키로 이렇게 돌립니다. 몽키로 이렇게 돌리면 얘 풀립니다. 이렇게 풀리죠. 이렇게 풀리면은 이렇게 빼놓고, 그 다음에 요 안에 노즐이 있습니다. 노즐도 몽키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뺍니다. 이렇게 빼고. 자, 조립할 때 헷갈리실지 모르시니까 이렇게 차례대로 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 요 안에 보면 요렇게 링이 있습니다. 링. 얘 빠지지 말라고 하는 요 링이 있는데 얘가 조금 빼기 힘듭니다. 얘를 뺄 때 어떤 걸로 빼야 되냐면은 요 시계 드라이버 있죠. 제가 전에 뭐 시계도 고친다 그랬죠. 요 시계 드라이버나 아니면 송곳이나 요런 걸로 해서 딱 집어서 살짝 걸어서 당기면은 살살살 당기면은 얘가 빠집니다. 얘 요렇게 빼갖고 그럼 얘가 요렇게 오른쪽으로 돌리면 얘가 빠집니다. 이렇게 풀리면서 빠집니다. 얘 빠지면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요 안에 스프링이 하나 있습니다. 스프링 빼놓고, 그 다음에 얘 중간에 여기서 이제 밀어주고 당겨주고 하는 건데, 여기서 잘 빡빡 하면은 얘가 이제 가스가 잠기거나 안 잠기거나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일단 요 고리를 빼겠습니다. 요 고리도, 뭐 고리는 굳이 안 빼도 됩니다. 상관없고, 그 다음에 요 안에 볼트, 요게 조금 빡빡합니다. 그러니까 몽키로 돌리시던가 아니면 이렇게 복수알로 해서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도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살짝 당기면 빠집니다. 그 다음에 요 안에 스프링 하나 있습니다. 스프링 요렇게 빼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 안에 코어가 들었습니다. 코어. 에어컨 니플에 달려있는 코어입니다. 요 코어가 여기서 불량이 많이 나갔고 여기서 가스가 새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면 요 안에 그 고무 박힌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여기서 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코어를 빼줘버리고 새로 갈아버리는 겁니다. 자, 옛날에 그 제가 동영상 코어 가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자, 이거 코어 가는 겁니다. 코어 가는 거 얘를 넣어서 한번 빼버리겠습니다. 이렇게 빠졌습니다. 요거는 버려버리고 요 새 걸로 가는 거죠. 얘는 버리고. 자, 요렇게 분해 조립을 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저번에 시계 곤칠 때 얘네들을 세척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이킹 소다에다가 약간 뜨거운 물 희석시켜서 그래갖고 한두 시간 담궈 놓으라고. 그러면 기름때 찌든 때가 다 빠집니다. 일단 기름때 여기가 그 구리스가 막 발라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휴지로 한 번씩 여기를 싹 닦아서 구리스를 다 제거하고 그리고 나서 세척을 싹 한 다음에 그리고 다시 조립하는 걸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세척을 싹 다 해갖고요. 제가 저번에 그 베이킹 소다랑 미지근한 물에 섞어갖고 지금 1시간 동안 세척했습니다. 그리고 오일, 기름기 이런 거 지금 구리스 이런 거 싹 닦아냈습니다. 휴지로. 그래갖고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 일단 그 지금 이거 바킹은 고무 워셔입니다. 고무 워셔. 요거를 제가 자재상에서 판다 그랬죠. 자재상에서 파서 사서 갈면 되고, 굳이 뭐 자재상에서 안 판다 그러면은 그냥 그 일반 철물점 가서 그냥 크기만 비슷하면 되니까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사셔도 됩니다. 자, 일단 고무 바킹을 갈아 보겠습니다. 아니면 저거 있지 않습니까? 그 아니면은 고무로 된 바 있지 않습니까? 그거 잘라서 그냥 크기 맞춰서 잘라서 해도 됩니다. 자, 이게 기존에 쓰던 건데, 자, 보세요. 지금 마모가 돼서 딱딱하게 굳어갖고 탄력이 없어요. 탄성이. 그리고 자, 이거 쪼개 보겠습니다. 이렇게 쪼개지면은 여기 다 갈라집니다. 이렇게 다 갈라집니다. 이렇게 갈라져 갖고 오래되다 보니까 한 15년, 18년 되다 보니까 이렇게 갈라져 갖고 그냥 이렇게 뚝뚝 끊깁니다. 요런 데서 바로 가스가 새는 겁니다. 왜? 얘가 탄성이 없으니까, 탄력이 없으니까 그쪽에서 가스가 딱 밀착이 안 되니까 벌어져 갖고 가스가 새는 겁니다. 자, 얘를 일단 이렇게 갈아 끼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철물점에서 샀습니다. 철물점에서 사서 크기가 딱 안 맞는 거니까 딱 중간에 맞춰 갖고, 제가 봤을 땐 굳이 그 뭐 크기 딱 안 맞춰도 상관없더라고요. 자, 요렇게 해서 조립은 분해의 역순입니다. 그리고 하실 때 너무 꽉 안 조이셔도 됩니다. 자, 요 정도 이렇게 했고요. 예, 했고, 그 다음에 여기를 조립하겠습니다. 항상 몽키를 조일 때 너무 힘줘서 하지 마세요. 그래서 고장이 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조립하고, 자, 요런데 고무 박힌 부분은 뻑뻑하고 하니까 요렇게 아까 그 Q20 얘기해 드렸죠. Q20 요렇게 발라줍니다. 요렇게 발라주고 꼽고 꼽았죠. 그 다음에 아까 여기서 코어 탈착 밸브 뺐지 않습니까? 코어 탈착 밸브 요거 새 겁니다. 새 거. 요거 새 겁니다. 아까 건 버리고 요 새 거를 갈아 끼겠습니다. 대개 가스가 얘를 잠궜는데도 가스가 계속 새는 이유는 이 코어 탈착 밸브에서 불량이 난 겁니다. 요거 꼭 청소하실 때 그냥 갈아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딱 꼈습니다. 자, 새로 갈았고, 그 다음에 아까 요거 뺀 스프링부터 넣고요. 스프링 넣고, 요기가 중요합니다. 요기가 이거 고무 바킹이 돼 있는데, 요기가 부드럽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여기도, 자, Q20 스프레이나 요 뿌리는 구리스 있습니다. 뿌리는 구리스로 이렇게 뿌려줘 갖고 왔다 갔다 움직임이 잘 되도록 그렇게 해서 얘를 딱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딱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워줬죠. 그 다음에 얘를 딱 넣어줍니다. 자, 넣어주고 얘를 닫아줍니다. 이렇게 닫아줬죠. 자, 요거 링 끼기는 쉽습니다. 빼는 것보다 쉽습니다. 요 아까 여기서 그 고리 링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이제 끼워주는데 한쪽부터 끼워주고 나머지 한쪽을 서서히 눌려주면 됩니다. 한쪽을 이렇게 잡아주고 예, 이렇게 끼웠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가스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불을 붙여 보겠습니다. 한번 불을 끄고 보겠습니다. 아까는 분명히 라이터가 안 켜졌었죠. 자, 이제 밸브를 꽉 잠근 다음에, 자, 탐지기로 가스가 새는지 안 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까 탐지기입니다. 예, 아무 이상 없습니다. 요렇게 해서 토치를 수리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게 영상이 길어 갖고 부분 부분 제가 편집해서 한 거니까 천천히 한번 몇 번만 이렇게 해보시면은 아마 하기 쉬우실 겁니다. 저도 이거 딱 분해 조립을 딱 두 번인가 해봤나. 하여튼 이거 지금 15년인가 18년째 쓰고 있습니다. 이거. 하여튼 고장나면 요렇게 해서 뜯어서 보시면 돼요. 한번 딱 두 번 해봤습니다. 두 번. 뭐 고장 날 일이 별로 없어갖고 하여튼 요렇게 해서 수리를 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아까 말했듯이 여기 부분 새는 거, 그리고 얘를 잠궜는데도 여기 부분 새는 거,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다 밀폐된 공간, 특히 실외기실 매립배관 하다가 이거 모르고 그냥 라이터 키면은 불납니다. 큰일 납니다. 요렇게 해서 수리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컨 뱅크였습니다.